우주의 시간 속에서 인류가 차지하는 영역이 얼마나 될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략 백삼십팔억 년 전 빅뱅과 함께 시작한 우주의 역사를 일 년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일월 일일 공공 시 빅뱅 이후 십오 분이 지났을 무렵에 우주의 기반이 되는 중성 원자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일월 십구일에서 이십육일쯤 첫 번째 별들과 은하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사월 십육일경 우리 은하가 형성되기 시작해서 오월 십삼일쯤 우리 은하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일 우리 은하 외곽에서 태양계가 형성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일일경 지구의 원핵 생물이라고 불리는 생명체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세균이라고 부르는 생물들이 원핵 생물에 속합니다. 약 시월 구일 진핵 생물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진핵 생물은 원핵 생물보다 복잡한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동물이나 식물들이 바로 이 진핵 생물에 속합니다. 십이월 십팔일경 척추생물들이 등장했고 십이월 이십육일 공룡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칠일경 포유류들이 등장했고 십이월 삼십일에 공룡들이 멸종하게 됩니다. 대망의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이십사 분경 유인원들이 등장했고 열 시 이십사 분경 원시인류가 등장합니다. 오후 열한 시 오십이 분 호모사피엔스라고 불리는 최초의 현생인류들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현생인류에 속해 있답니다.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 삼십이 초경 인류의 농경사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정 일 초 전 오십구 분 오십구 초에 망원경을 발명했습니다. 이후 일 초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우리 인류는 이전까지의 일 년을 되돌아볼 수 있게 되었죠. 우주의 일 년에서 단 팔 분만 차지하는 우리 인류가 일 초 만에 우주의 시간을 모두 훔쳐봤다고 생각하면 약간 경이롭지 않나요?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주의 시간 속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영상의 원활한 내용 전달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내용을 축소한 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좀 더 궁금하신 시청자분들은 앞으로 나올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알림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